안녕하세요. 예술의 전당 기획 프로그램 읊어주는 김대리입니다. 백신 접종이 활성화되면서 저희 예술의 전당에서는 기획 공연에 한해 백신 접종자 이십 퍼센트 할인 제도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그럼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칠월 기획 공연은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실까요? 여름방학이면 찾아오는 예술의 전당 어린이 가족 페스티벌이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 펼쳐집니다. 페스티벌의 첫 포문은 연극 우산도둑이 여는데요. 단순히 관람만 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직접 연극에 참여할 수 있어서 더욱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인형극 하얀산은 종이로 만든 개성 넘치는 샴 쌍둥이 남매가 주인공인데요. 신화적인 시공간을 배경으로 한 환상적인 무대와 섬세한 연출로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들까지도 즐겁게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리틀 뮤지션은 풍성하고 다양한 악기 연주와 생생한 음향, 아날로그 소품이 어우러진 신나고 경쾌한 음악극인데요. 청각이 예민한 아이들은 특히 재밌게 즐길 수 있겠네요. 예술가와 관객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소소살롱 칠월의 무대에는 과학이라는 분야를 대중의 언어로 소통하는 물리학자 정재승 교수와 공동 창작으로 유명한 극단 양송 프로젝트가 출연합니다. 과학과 연극이라는 완전히 다른 장르의 만남으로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하네요. 칠월 팔일 열한 시 콘서트는 미래가 촉망되는 젊은 지휘자 김유원이 이끄는 코리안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연주에 바이올리니스트 김동현, 클라리네티스트 조인혁 등 최고의 출연진들이 출연하여 저 김대리가 특히 기대하고 있는 공연입니다. 올해 토요 콘서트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세 명의 지휘자가 선장으로 나서 차례로 공연을 이끄는데요. 칠월에는 지휘자 여자경이 베를리오즈의 환상교향곡을 연주하며 거장의 생애를 돌아봅니다. 매월 마지막 금요일에 개최되는 마음을 담은 클래식은 귀에 쏙쏙 박히는 해설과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클래식 초심자에게 성큼 다가갈 예정입니다. 칠월 아티스트 라운지는 하프와 플룻이라는 의외의 조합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듀오 피다가 무대에 섭니다. 그녀들이 들려주는 음악은 어떤 색채를 지니고 있을지 공연에서 직접 들어보시죠. 박경리 작가의 대하소설 토지가 연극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원작의 배경이 하동, 진주 등 경남인 만큼 경남 도립극단이 예술의 전당과 함께 올리는 작품인데요. 대담하고도 섬세한 연출과 배우들의 생생한 몸짓으로 소설과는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그럼 우리 칠월에는 백신 맞고 할인도 받고 건강한 모습으로 예술의 전당에서 만나요. 안녕.